오늘 말씀의 본문은 누가복음 오 장 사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또 한 구절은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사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이 길어서 누가복음 오 장 십 절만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또 하나의 구절은요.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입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님의 제자가 되려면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주님의 제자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주님의 지상 명령이기에 우리는 그 명령을 따라 모두 주님의 제자가 됩니다. 주님의 수제자라 불리는 베드로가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 창고에 보면서 제자로서의 자세와 또 기본 자세에 대하여 알아보고자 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먼저 찾아와 주셨듯이 베드로도 마찬가지로 주님이 먼저 찾아와 주셨습니다. 베드로의 직업은 여러분이 다 알고 계신 바와 같이 어부입니다. 잔뼈가 굵은 베테랑 어부지요. 그 당시, 음, 그 당시에 어부들이 쓰던, 음, 그물은 지금의 그물과 같이 투명하지 않고 세마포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닷속에서 그 그물을 내릴 때나 건져 올릴 때 그물이 너무 잘 보이기 때문에, 어, 밝은 대낮에는 물고기들이 잘 잡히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음, 그물이 잘 보이지 않는 또 밤에 또 물고기의 그 이동이 좀 둔한 밤에 그물을, 어, 어부 일을 한다고 합니다. 그날도 베드로와 사람들이 밤이 맞도록 그물을 내리고, 음, 물고기를 낚으려 했지만 날이 새기까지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어, 매우 힘든 상태에서 그물을 걷어, 걷어서 정리하던 때였습니다. 여러분들이 마찬가지로 어떤 일을 힘써서 일을 막 하려고 했는데 결과나 성과가 나지 않는다면 매우 마음이 힘들고 무겁고 몸도 마음도 많이 지칠 것입니다. 그러한 상태에서 베드로와 사람들이 그물을 정리하고 있을 때에 주님께서 무리들에게 말씀을 증거하시려고 바닷가로 나오시면서 베드로에게 배 한 척을 빌립니다. 배에서 말씀을 증거하실 때 베드로도 그 옆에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겠지요.
말씀을 마치신 후에 주님이 베드로에게 다가와서 하시는 말씀이 모든 상황을 아시는 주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 말씀을 하십니다. 베드로의 성격은 굉장히 어, 나서기 좋아하고 본인에 대한 음, 어떤 들렘도 있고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이었는데 그러한 주님의 말씀에 과연 쉽게 순종을 할 수 있었을까 생각해 보는데 누가복음 오 장 오 절에 시몬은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면서 순종을 합니다. 주님의 앞에서는 매우 겸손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주님의 말씀에 순종, 그러니까 첫 번째 주님의 제자에 되려면 첫 번째로 순종에 관하여 지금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순종의 모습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의 순종에서 또 세 가지로 요약을 해볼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로는 자신의 피곤함을 이기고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밤이 새도록 결과가 없는 일을 했을, 했을 때 그 베드로의 피곤함, 굉장히 피곤했을 때 우리가 순종을 쉽게 할 수 없었을 텐데 자신의 피곤함을 이기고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자신의 경험을 내려놓았다는 것입니다. 꼭 지금은 한낮이잖아요. 밤이 아니고. 그러면 자기의 경험상 낮에는 고기가 잘 잡히지 않는데 주님께서는 낮에 고기를 잡으라고 그물을 내리라고 하시는데 순종을 했습니다. 세 번째는 자존심을 내려놓았습니다. 본인은 한두 해의 어부 일을 한 것이 아닌데 굉장히 본인의 어부를 잘 잡는, 고기를 잘 잡는다는 자, 자존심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주님을 봤을 때는 한 번도 고기 잡이를 하는 것 같지 않은 분이 얘기하셨는데도 자기의 자존심을 내려놓고 그 주님의 말씀에 순종을 했습니다. 그렇게 순종을 했을 때의 결과가 어땠을까요? 굉장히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물을 끌어올리기가 너무 어려워서 물고기가 많이 잡혀서 너무 힘들어서 옆에 있는 사람 배에 같이 도와달라고 해서 두 사람이 다 올렸을 때에 그 두 배 가득하게 물고기가 정말 무거워서 배가 가라앉을 정도로 물고기가 잡혔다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듯 주님의 말씀을 믿으면 우리가 기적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한 예로 아브라함도 독자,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순종할 수 없는 말씀을 하시지요. 어, 그런데 아브라함이 어떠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순종을 했습니까? 죽은 자도 살리시는 하나님을 믿었기에 그 믿음으로 순종을 했을 때 하나님의 벗이라 또 믿음의 조상이라는 칭호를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순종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요. 또 반대로 불순종한 결과는 어떤 것인가요? 어, 사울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아말렉을 쳐서 음, 진멸하라는 말씀에 또 전쟁에 나가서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전쟁에서 크게 승리를 하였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지만 끝까지 순종하지 못하였지요. 왕을 사로잡아 오고 또 다 진멸하라고 했는데 자기 보기에 좋은 것들은 다 끌고 왔습니다. 그럴 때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 증거하기 위해서 사울 앞에서 책망을 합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에 처음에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겸손한 사람으로 왕에게 선대를 받았지만 점차 자신의 교만함이 들어가므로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고 거듭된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버리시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됩니다. 그렇듯 우리가 첫 번째로 순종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다시 한번 상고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물고기가 가득 잡히는 것을 보고 아, 예수님께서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이런 말, 마음이 들었고 또 그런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이렇듯 주님께 기도할 때에 어, 우리의 부족함 또 나의 죄인임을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에 보면 바리새인의 기도와 세리의 기도가 나옵니다. 바리새인은 내가 하나님 말씀의 율법에 잘 지키고 있음에 감사합니다라고 고개를 들고 기도를 합니다. 그렇지만 세리는 고개도 들지 못하고 가슴이 치면서 내가 죄인입니다 라면서 하나님께 죄인임을 고백하는 기도를 합니다. 주님께서는 누구의 기도를 들으셨을까요? 우리도 나의 속을 주님의 말씀 진리로 비춰보아 내가 죄인임을 하나님 앞에 진실되이 고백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하나님의 긍휼과 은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주님의 제자가 되려면 두 번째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어, 본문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말씀을 하십니다.
어, 이 한 구절 가운데에서 세 가지로 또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내 생각, 내 경험, 내가 여지껏 쌓아온 지식들이 하나님 앞에서 옳지 않음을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고요. 또 내가 한두 번 해보고 또 얼마큼 해봤는데요가 아니고 날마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날마다 나를 돌아보아서 하나님 앞에 나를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또 세 번째로는 제 십자가를 지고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나의 십자가, 주님의 십자가만 지는 것이 아니고 내가 맡겨진, 내가 주어진 환경, 자녀로서 또 부모로서 또 학생으로서 직장인으로서 내가 있는 위치에서 온 집에 충성하면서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깨어 기도하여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주님의 사역을 또 잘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팔 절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주님께서 제자들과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서 주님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당부하시고 올라가서 기도를 하셨고 내려오실 때에 제자들은 졸며 졸며 잠으로 기도하지 깨어 기도하지 못하였습니다. 베드로도 이렇게 주님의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서 삼 년 가까이 주님의 가까이, 가장 가까이에서 주님의 또 사역을 함께 감당을 했지만 이렇게 주, 십자가 전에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그런 연약한 모습을 보입니다. 주님께서 베드로가 시험당할 것을 알고 또 이렇게 깨어 기도하라 말씀을 하셨지만 결국 육신이 연약하여서 시험에 걸려 넘어진 것입니다. 우리도 사명을 맡아가다 보면 어, 힘들고 버거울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음, 직장 생활을 하는 사람들 예를 들어보면 일이 너무 늦게 끝나고 또 직장이 너무 곤해서 아, 오늘 저녁 예배는, 오늘 예, 수요 예배나 금요 예배는 집에 가서 인터넷으로 드릴까? 이런 또 이렇게 순간 유혹이, 유, 유혹이 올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 내가 이걸 이기고 교회 가서 예배드리고 또 기도해야지 또 새 힘을 주시겠지? 라고 이기고 온다면, 승리하고 온다면 주님께서는 반드시 그 기도 시간에 큰 힘으로 또 이길 수 있는, 육체를 이길 수 있는 그런 힘을 주실 것입니다.
이와 같이 늘 깨어서 기도한다면 모든 상황을 능히 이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맡은 사역보다 선행되어야 할 것이 바로 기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신의 능력이 아닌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을, 있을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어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네 번째로 마지막인데요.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고, 이게 가장 중요한 덕목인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에 부활 후 주님이 베드로에게 나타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세 번이나 물어보십니다. 베드로는 마음 중심으로 내가 사랑하는 주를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렇게 한 번도 아닌 세 번이나 물으실 때 베드로가 그때그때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이 주님을 사랑하심을 주님이 아십니다라고 말씀하실 때 얼마나 그 마음 중심에서 그렇게 고백을 했을까요? 이렇게 자신의 허물을 사랑하시고 또 사랑으로 용서해 주시고 또 베드로가 주님을 향한 사랑을 입술로 고백해 하시어 다시금 뜨겁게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베드로는 이러한 주님 앞에 이전보다 더 뜨거운 사랑으로, 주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으로 또 사명을 감당하고 십자가에 거꾸로 순교하기까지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도 베드로가 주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의 마음으로 또 사역을 감당한 것처럼 주님을 사랑하는 뜨거운 마음으로 맡은 곳에서 열심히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를 바라, 바랍니다. 음, 주님의 제자가 되려면 네 가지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요약을 해보자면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두 번째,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합니다. 세 번째로 깨어 기도하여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네 번째로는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저는 네 가지로 요약을 했지만 이 외에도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것, 또 주님을 증거하면서 전도하는 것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 여러분께서 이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 위해서 기도를 열심히 하신다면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주관하시는 것을 또 잘 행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음, 갈릴리 바닷가에서 찬양하시면서 오늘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갈릴리 바닷가에서, 갈릴리 바닷가에서 주님은 주님은 시몬에게 물으셨네. 사랑하는 시몬아, 사랑하는 시몬아, 넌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주님만이 아십니다. 가슴에 손을 얹고 갈릴리 바닷가에 자신의 이름을 넣어서 하시겠습니다. 주님은 지선에게 물으셨네. 사랑하는 지선아, 넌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주님만이 아십니다. 오늘 말씀을 상고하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